안녕하세요. 아담다육입니다. 제가 콩마리아금 데리고 왔어요. 커팅하시기 쉬운 포인트 알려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17일자 영상은 106번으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라온마리아금이고요. 가격은 30,000원이에요. 그래서 택배비 4,000원이 별도로 붙는 그런 아이입니다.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네, 지금 측면 모습 쭉 돌아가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정말 아주 골고루 금이 예쁘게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가로는 9cm고요. 세로 9.5cm 되는 라온마리아 금이고요. 가격 30,000원입니다. 107번 라온마리아금 철화예요. 이 아이는 철화고 가격은 40,000원입니다. 그래서 역시나 50,000원 미만의 아이라서 택배비가 별도로 있고요. 중간에 엮임, 위쪽에서도 이렇게 한눈에 잘 보이는 사이즈입니다. 금 발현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들어있고요. 손톱의 물도 아주 예쁩니다. 가로가 9.6cm고요. 세로는 9.5cm 되는 라온마리아금 철화, 가격은 40,000원이에요. 108번이고요. 라온마리아금 한 번 더 데리고 왔는데 이 아이는 무늬가 굉장히 특이해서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너무 예쁘죠? 살짝 이렇게 다른 패턴의 라온마리아 금인데 또 이런 아이들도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금은 역시나 정말 한 입장도 빠지지 않고 잘 들어있어요. 네, 속에서도 금 잘 나오고 있고요. 가로는 10.5cm 됩니다. 세로 10cm 되는 라온마리아 금이고요. 가격 60,000원입니다. 109번입니다. 콩마리아 금이고요. 가격 100,000원이에요. 네, 사실 앞에서 전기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영상 안에 이렇게 살짝 말소리가 섞여도 조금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하우스가 완전 도로가에 있어가지고 좀 들려요. 네, 이쪽에는 커팅하기 아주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또 요런 아이 커팅 하셔가지고 또 번식하면 또 예쁜 자구들이 나오겠죠. 가로는 9cm고요. 세로 8.5cm 되는 콩마리아금 10만원입니다. 110번 꽃눈 마리아금 철화예요. 이 아이는 10만원입니다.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쭉 반대편까지 엮여 있고요. 그리고 양 옆에는 꽃눈 마리아의 특징이 아주 잘 드러나게 금이 양호하게 들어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 좀 앙증맞아요. 자, 봐드릴게요. 가로는 6.3cm 되고요. 네, 세로는 5.9cm 되는 꽃눈 마리아금 철화 10만원입니다. 111번은요. 도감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네, 벌써 중간에 엮임만 봐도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색감도 진짜 이뻐요. 네, 옆에서 지금 옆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 방금 전에 보여드린 꽃눈 마리아금 철화보다 조금 더 빵실빵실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정말 너무 예쁩니다. 지금 손톱도 거의 형광기 도는 핑크로 물들어 있거든요. 가로는 6cm고 세로 5.3cm 됩니다. 도감마리아금 10만원입니다. 112번 오늘의 마지막인 마릴린 금입니다. 먼저 모주 사진 보여드릴게요. 모주에서 나온 자구가 바로 이 아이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물을 쑥쑥 먹고 있어가지고 손톱에 물은 거의 들지 않았지만 지금 벌써 수형이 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모주처럼 자라서 이렇게 손톱에 물까지 든다면 정말 완벽한 마릴린 금이 될 것 같아요. 가로는 7.7cm고 세로 8.3cm입니다. 마릴린금 30만원입니다. 혹시 아이들 대량으로 필요하신 분들 대량 구매 문의는 휴대폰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